너무 똑같이 생겼지. 너무 생겼다. 그럴 수밖에 없긴 하지만.
육 일, 오 일차.
둘이 닮았어.
오 일차 출발하겠습니다. 정말 잘 잤습니다.
둘이 같이 찍을래? 제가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내 손을 잡고 이러세요. 됐습니다.
<laughs>
그걸 잘하세요.
아니요, 그냥
네, 저는 뭐, 저는 모르게요. 안녕하세요. 그만 주세요.
절대 받아주질 않네. <laughs> 창과 방패.
밥 드려 먹겠습니다. 차가운 얼음 기름.
차가운 얼음 기름 또 있어?
어.
어딨어? <laughs> 어! 아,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. 닭다리 맛있으세요?
네. 참 밝아도 안 돼요. 어! 어, 진짜 먹는 것 같아. 낭떨어지잖아. 조심해야겠다.
그 크록스 미끄러진 거 조심해.
어.
안녕하세요. 뒤, 뒤돌아봐 주세요. 내려가세요. 천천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Hi everyone.
뭐 하세요?
여기 저는 소차에 왔어요. 소강 차블로입니다.
소강 타블로요?
차블로요.
네. 소강 소브라가 아닌가? 소강 초브라가 아닌가? 소초입니다.
소초로 왔습니다.
뷰가 너무 좋아요.
여기가 원시시대 때 바다라고 하네요.
진짜 이 지형이 옛날에 바다인 것 같긴 해요.
네, 옛날에 바다였대요. 나의 바다야, 나의 하늘아, 나를 안고서 그렇게 잠들면 돼.
한잔 하시고 온 것 같은데?
우리가 머무를 마지막 숙소입니다.
오, 벌, 벌써 씻으시네? 벌써 씻으시면 안 되는데.
어, 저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.
어, 대박. 이거, 이거
아, 부모님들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그래요? 어떻게 선택했어요? 아, <laughs> 아, 그래, 다행이다.
그, 저는
그러면.
저는 그래요. 전 좀. 아, 저도 근데 머리로는.
왜냐면 애들 와이프한테 잘 챙겨줘야 되는 거 그런 생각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.